이제 2024년이 되면은 이제 주도주가 어떤 게 될 거라 생각하세요?
그림을 한번 좀 그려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2023년이 우리가 이제 반도체 배터리가 좋았죠.
네.
그런데 2023년 상반기에 이렇게 좋을 거라고 예상했던 분들은 거의 없었죠. 많은 분들이 증권사가 이제 상저하고를 예상을 했습니다.
월가도 그랬어요. 다.
월가도 그랬어요.
예, 다 그랬어요.
2022년 워낙 안 좋으니까 요 흐름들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연준이 금리 인하가 좀 되면 하반기가 이제 고가 되지 않을까라고 봤는데 갑자기 이제 챗GPT가 치고 나온 거죠.
네.
어떻게 보면 샘 알트만이 그 자기네 그 오픈AI에서 잘린 이유 중에 하나도 저도 이제 그걸 보니까 이게 이제 안전성과 우리가 이제 속도전, 여기서 이제 갈등이 좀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챗GPT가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많은 기업들이 준비를 다 하고 있었어요. 우리도 지금 다 얘기를 한 게 준비를 다 하고 있었습니다만 이게 안전성이 담보가 안 된 상태였었죠.
예. 그렇죠. 욕 먹을까 봐. 예.
예, 그런 상태였으면 어쨌든 그걸 터뜨리면서 재팟이 터졌고 위에 올라간 거죠. 그런데 제가 이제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 2023년을 바라볼 때 2022년에 제가 이제 고민에 빠졌죠. 주식시장은 안 좋고 2023년 똑같은 요 시점에 세 가지는 좀 좋을 것 같다. 공통점은 미국에서 투자와 관련된 거다. 우리가 이제 칩스법에 따라서 반도체 하니까 반도체 장비, 그 다음에 2차전지 장비, 통신 장비, 이런 것들은 좋을 것이다.
예.
이건 경기랑 상관없이 무조건 미국에 투자를 해야 되니까 이 투자와 관련해서 이 세 업종에 대한 장비들은 무조건 좋을 것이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조금 약간 경기가 어려워도 애들 학원은 무조건 보내는 것처럼.
무조건 보내는 거. 이건 학원비 같은 거니까. 특히 이제 미국에 투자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었는데 결국 그런 것들이 주가 다 올랐죠.
예. 예.
2024년 한번 바라봅시다. 이런 관점으로 2024년을 바라보면 무엇이 좋을까?
선수가, 예, 뭐 튀어나올 선수가 안 보여요, 지금은.
쉽지는 않아요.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2024년이 더욱더 어려워지는 거가 될 것으로 보여져요.
아.
그러니까 뚜렷하게 안 보이는 건 안 보이는 상태로 보셔야 돼요. 차기 주도주가 무엇인가 서둘러 찾으실 필요는 없다라고 봐요. 그 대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러니까 피봇이라는 금리 인하에 대한 시점이 내년 상반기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피봇도 저는 정치적인 이슈를 고려한다라고 봐요. 내년 11월에 미국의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과거 사례를 봤을 때 대선 때 금리 인하기 때는 여당이 이겼어요. 금리 상승기에는 야당이 이겼어요. 그러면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과 바이든의 지지율이 서로 일희일비하잖아요. 그런 상태라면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도 금리 인하를 해야 돼요. 왜 갑자기 정치를 끌어오느냐? 작년 11월 달에 미국의 하원의원, 상하의원 선거가 있었잖아요. 그 전까지만 해도 무슨 단어가 있었죠? 킹달러. 근데 선거가 딱 끝나자마자 킹달러 단어가 싹 사라져 버렸죠.
정치적인 이슈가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피봇이 생각보다 빨라질 수 있다 라고 보는 거고, 그러면 금리가 인하되는 시점에서 주가의 퍼포먼스는 성장주 쪽이 좋을 수는 있긴 하겠지만 너무 지금 오랫동안 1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시간을 끌고 나면 그 시점에 가면 이 주가의 퍼포먼스가 새롭게 가긴 어렵다. 그 대신 소외주들, 덜 올랐던 종목들, 낙폭이 컸었던 종목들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또 한 가지, 미국과 한국은 decoupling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
음,
미국은 5% 넘는 성장세를 나타내지만 우리는 여전히 2% 이하 성장세거든요.
네.
그러면 미국 쪽은 좋을 수 있다. 마지막은 직전에 올랐었던 종목 같은 경우 다음 연도, 그 다음 연도에 올라가는 확률은 상대적으로 적다.
아, 2년 연속 터트리기 쉽지 않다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우리가 이런 표현은 좀 가슴 아프시겠습니다만 삼성전자는 조금 열애로 친다 하더라도 삼성전자까지도 포함해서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경우 2021년 고점을 아직 벗기려면 멀잖아요. 개인 투자 비중이 너무 높아요.
음,
이게 이 주식시장의 아이러니인데 개인 투자 비중이 높으면 외국인과 기관들이 쉽게 건들지 않습니다. 제가 과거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정보 보안이 좀 허술했었던 시절에 특정 종목에 대해서 특정 증권사가 좀 가지고 있다라는 소문들이 돌면 외국인과 기관들이 잘 안 건드렸어요.
아,
그거 사주면 그들이 돈을 버는 거잖아요.
예. 예.
이게 인간의 기본적인 심리예요.
또 개인 같은 경우는 이게 주가가 오를 때 되면 쉬지 않고 매물을 던져주더라고요.
던져주니까 예.
계속 도시락 폭탄을 던지니까 이거 다 먹고 올라가야 되거잖아요.
그렇죠. 결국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고, 많은 주식들이 저는 2024년에 특정 업종이 올라간다라고 보기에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렇지만, 그나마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것은 저는 엔터.
엔터.
엔터는 계속해서 좀 K, 그다음에 뭐 음식료 쪽, 뭐 이런 것들은 좀 톤 다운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음,
2023년에 워낙 두세 배 버신 분들이 있어서, 그리고 짧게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좀 톤 다운 돼야 된다라고 봐요.
음, 예, 음,
2023년 상반기만 하더라도 고객 예탁금이 55조 수준이었습니다.
네.
지금은 45조 수준이에요.
줄었네요.
줄었어요. 지금 많은 분들이 주식시장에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거래대금이 6조 이하로 떨어졌어요.
어,
코로나 이전보다 더 낮아요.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체력 자체가 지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아, 실제로 지금 주변에 주식하는 사람이 보이지가 않아요.
네. 맞아요.
지수는 올랐는데도.
그리고 이 얘기를 잘 안 해요. 과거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용잔고도 지금 16조 수준.
음,
요거는 뭐 적당한 수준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고객예탁금이 바로 이제 주식에 대한 어떤 심리 바로미터 아니겠습니까? 이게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반영하게 된다라면 적극적인 매매보다는 조금 저는 게릴라 전법이 오히려 유효하다라고 봐요. 게릴라 전법은 뭐죠? 우리가 대군과 싸울 때 내가 소수면 맞붙으면 내가 져요.
음,
이거는 뭐 당연한 거죠. 그러면 숨어 있다가 탕 쏘고 도망가고 탕 쏘고 도망가고. 이게 마틴 프링이라는 사람이 쓴 심리투자 법칙에 나온 방법이에요. 거기 보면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가 너무 잘 녹아 들어가 있어요.
음,
그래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네 기둥 중에 심리는 그 책 한 권으로 정말 보셔야 된다라고 보는데, 그런 것들을 보면 정말 개인이 할 수 있는 역할 속에서 오히려 풀 속에서 좀 낙폭이 컸던 종목, 안 올랐던 종목에서 의외의 종목군들이 나타날 것들이 많다.
음, 음. 좀 찍어주시면 안 돼요?
제가 보는 것은 저는 이제 엔터, 그 다음에 여전히 저는 우리가 이제 그 여행 관련주들, 그러니까 여행 관련주들이라고 해서 하나투어, 모두투어 같은 경우는 이제 단체는 잘 안 가시잖아요.
<laughs> 예. 엔터, 예, 예. 어, 음,
그 대신 우리가 이제 범 여행 소비주라고 보는 코스맥스, 한국콜마, 카지노, 그다음에 색조 화장품, 그다음에 먹거리, 이런 쪽들은 저는 좋다라고 봐요.
음. 그러니까 저는 올리브영 상장했으면 투자하고 싶을 정도로 뜨더라고요.
제가 방금 그 얘기하려고 했어요. CJ 올리브영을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어요.
예. 주식이 없잖아요.
주식이 없이 CJ를 보셔야죠. CJ 중에서 올리브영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예. 음.
인천공항 가보시면 여러분들 올리브영이 어디 있는지 아세요? 인천공항에 올리브영이 있습니다.
와, 예전에 없었는데.
1공항과 2공항에 올리브영이 지하에 있어요.
예, 예, 예.
지하 1층에.
아, 예, 예.
보통 우리가 이제 공항을 가면 출국 전에 식사를 하려고 가면 출국장 3층에서 4층 올라가서 식사를 하시잖아요. 근데 거기 가면 조금 뭐 불만들이 좀 많아요.
그쵸, 그쵸. 예,
근데 인천공항 지하로 내려가면 도착장이 1층이니까 지하로 내려가면 식당이 있습니다.
예, 예,
거긴 여유가 있고 인천공항에 상주하시는 분들도 드세요.
예.
그 옆에 올리브영이 있어요.
어,
난 제2의 면세점이라고 저는 불러요. 많은 분들이 출국하기 전에 바글바글 하세요.
예.
야, 그걸 보고 내가 올리브영 봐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CJ 리포트에 올리브영이 거론되기 시작했어요.
아, 그래요? 그거랑 이제 요새 다이소 화장품이랑.
다이소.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 벌써 대표님이 눈여겨보시는데 발빠른 투자자들은 눈여겨보거든요.
예.
그럼 뭘 봐야 돼? CJ.
아, CJ로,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야. 아, CJ로까지 가야 돼. <laughs> 이러면서 이제.
근데 이제 CJ 리포트에 올리브영이 거론되기 시작했어요.
어,
그 리포트는 누가 보죠? 기관과 외국인들이 동일하게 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음,
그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보면 2024년에는 그런 쪽들을 좀 봐야 된다라고 저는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저는 반도체, 낸 상반기까지 HBM.
예. 어, 그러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둘 중에 누구예요?
저는 하이닉스가 HBM 비중이 높아요.
예, 예.
삼성전자는 하는 게 워낙 많아요.
음.
많다 보니까 그 피터 린치의 월가 영웅에 나온 것처럼 매출 비중이 높은 저는 하이닉스가 대표다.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하이닉스가 삼양 불닭볶음면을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같은 거죠. 예, 예. 여러 가지 종합 포트폴리오는 삼성전자가 유리하지만 지금 하이닉스 같은 경우 HBM을 하고 있다.
아, 예.
삼성전자는 저는 내년에 M&A 건들이 좀 나올 걸로 봐요. 지금 그 노광장비 회사 지분도 팔고 삼성전자 지금 자금을 막 끌어당기고 있거든요.
현금 많잖아요.
현금을 계속 끌어당기고 있어요.
예.
왜냐하면 지금 미국에 투자하고 있는 공장이 1.5배 지금 현재 비용이 들어가는, 거기도 인건비가 올라가고 막 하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자금을 계속 모아요.
예. 어,
뭔가 하나 저는 잭팟이 터질 걸로 봐요.
야, 그러면 지금 모든 현금이 한 어느 정도 돼요?
삼성전자만 놓고 보면 현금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100조를 갖고 있다는 것은 삼성 계열사가 갖고 있는 걸 다 합친 100조고 실질적으로 삼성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예,
근데 삼성 같은 경우는 운용자금이 있어서는 지금은 충분해요. 근데 우리가 운전자본이라는 개념도 아셔야 됩니다.
예.
운전자본은 뭐냐면 바닥에 깔린 재고가 지금 35조가 있으니까 재고라든지 여러 가지 공장을 좀 투자해야 되는 자금들이 들어가는 것들 때문에 선제적으로 좀 자금을 마련한다라고 봐요.
음, 음.
그렇지만 이게 이제 재고가 좀 소진되고 나면 그만큼 캐시 플로우가 좋아지고 그러면 그걸 갖고 저는 M&A를 한다라고 봐요.
그럼 한 몇 조짜리 사이즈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수십 조짜리 가능하죠.
수십 조짜리?
재고가 35조인데 요거가 조금 뭐 한 절반 줄면 20조 생기는 거잖아요.
예.
저는 HBM은 내년 상반기까지는 좋다. 그럼 소부장도 좋으냐?
음,
소부장도 좋다.
음,
한 가지 한미반도체가 그 420원 배당을 합니다. 액면가 400원짜리가 420원 배당을 하는데 기준일이 내년 3월 7일이에요.
예, 예, 네.
여러분들 요거 놓치신 분들은 많은데 제가 차영주 TV에 설명을 자세히 해놨는데 배당 기준일이 2023년 회계연도 그러면 12월 31일 현재 갖고 있어야 배당을 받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나라 기업 중 640개가 내년에 주총 끝나고 배당을 변경시켜놨어요. 그거 여러분들 잘 챙기셔야 돼요.
음,
그게 이제 점점 늘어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시주총을 해서라도 배당을, 그 주총 확인하고 배당을 넘어가는 거니까 요게 발빠르게 지금 변하고 있어요. 지금 그 감독원이 제도를 굉장히 많은 제도를 바꾸고 있어요. 지금 이제 공매도 제도도 바꾼다 하죠. 여러 가지 이제 제도를 바꾸는 제도이기 때문에 그거를 빨리빨리 캐치해야 돼요.
음. 재무제표 하면은 은행주는 또 재무제표 조금 다르잖아요.
네. 네. 네.
기업들이랑. 은행주는 좀 어떤 상황인 것 같으세요?
저는 은행주는 일단 그 정부 리스크가 너무 크다라고 봐요.
예. 음,
횡재세 도입을 지금 현재 또 얘기가 나오는데 횡재세에 대한 오해는 뭐냐면 횡재세는 초과 이윤에 대한 거예요. 이익이 났다라서 세금 내기는 게 아니라 정상적인 이윤보다 미국이 금리를 올리고 한국의 금리를 올리는 거에 따라서 초과 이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적자가 나오면 보전해 주느냐? 적자가 나오면 그건 영업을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이윤과 정상적인 적자 사이에서는 본인이 하는 거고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이 있을 때 초과 이윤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는 거거든요. 이건 유럽에서도 지금 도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찌됐든 지금 현 정부에서는 은행들에 대한 시각이 조금 부정적이에요.
예, 예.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영업자분들의 대출에 대한 대손 충당금.
음,
그러니까 미리 미래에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손실을 미리 떨어버리는 게 대손 충당금이거든요.
음,
이것도 이제 여기에 그런 것들이 설명이 나와 있는데 대손 충당금에 대한 우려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은행주들이 과거처럼 배당을 좀 많이 줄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조금 조심스러워요.
음, 음.
그리고 현재 지금 은행들 같은 경우 막대하게 PF 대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저는 은행주에 대한 메리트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높진 않다.
아, 그러니까 지금 버는 돈이라 하더라도 이 돈이 언젠가 쓰여야 될지도 모르는 돈이라 비상금 개념이라 애매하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조금 그래서 저는 조금 은행주는 좀 이제 답답한 주식이 될 수 있다.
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 또 이제 재무제표 보다 보면은 뭐 어떤 분들 은행주 보더니 오, 부채 비율이 왜 이렇게 높아? 이러면서 <laughs> 그런 분들도 있었어요.
은행은 제가 예를 들어서 1억을 예금하면 은행 입장에서는 부채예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재무제표를 이제 제조업을 기준으로 보는데 은행과 뭐 수주산업 뭐 이런 것들이 좀 달라요.
예. 그렇죠. 예.
다르게 봐야 된다라는 중요한 질문이에요. 뭐 왜 이렇게 부채가 많아? 그거 다 예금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공부를 하고 계세요. 현명해지시고 계시니까 한 두세 달만 집중해 보세요. 그러면 뭔가 결과가 좀 달라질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